아직도 복잡한 대출 심사 기다리신다고요? 이건요, 요즘 방식이랑은 좀 안 맞아요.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비상금부터 챙겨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비상금 대출이나 소액대출처럼 손쉽게 급한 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지다 보니까요. 일단 쓰고 나중에 갚자는 생각으로 덜컥 대출부터 신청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휴대폰으로 몇 번 클릭만 하면 쉽게 신청할 수 있을 것 같지만요. 실제로는 기대했던 것보다 낮은 한도에 각종 서류 준비나 심사 기간까지 막상 신청해보면 생각보다 까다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부담스러운 대출 대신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해 빠르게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어요. 휴대폰에는요, 매달 자동으로 부여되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모바일 상품권 정식 매입 업체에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아주 간단한 구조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내 휴대폰 안에 숨어있던 소액결제 한도 백만 원을 상품권을 거쳐서 간단히 현금으로 바꾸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심사 없이 신청 즉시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지급까지 완료되기 때문에 은행 대출처럼 까다로운 절차나 기다림 없이 빠르게 해결할 수 있고요. 게다가 대출처럼 신용등급에 전혀 영향이 없고 이자도 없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사회초년생이나 급하게 비상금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이보다 현실적인 대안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영상에 등장한 모든 내용의 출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직접 이용했던 현금화 정식 업체 공식 홈페이지도 안내해 드렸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빠르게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탐험 결과 지금 쓸 수 있는 돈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탐험도 기대해주세요.